감정들 중에서 음, 감정의 진짜 중요한 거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. 기쁨과 슬픔.
음.
그런데 더 구체적으로 대상이 존재를 한다면 사랑과 미움이에요. 근데 이제 어 이제 요 부분을 이제 할 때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게 이런 거죠. 어, 인간의 가장 큰 슬픔은 그거예요. 나를 슬프게 하는 존재에선 내가 떠나야 된다고요.
음.
근데 미움은 왜 생기냐면 그 대상을 못 떠나서 생기는 거예요.
그렇죠.
못 떠나거나 그 미워하는 애가 계속 나한테 붙어.
<laughs> 어떻게 좋아하는 사람만 만나요. <laughs> 안 되죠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문제예요.
<laughs>
좋아하는 사람만 만나요 이렇게 생각한다고. 그러니까 가장 가장 핵심적인 건 이런 거예요.
예.
네. 나한테 기쁨을 주는 대상이랑 있으면 되고 나한테 슬픔을 주는 대상이랑 떨어지면 돼요.
예. 음.
근데 인간이 가진 가장 큰 슬픔은 나한테 기쁨을 주는 대상을 지키지 못하고 나한테 슬픔을 주는 <laughs> 대상이랑 같이 붙어 있어요.
못 떠나.
그러면서 오만 가지 감정. 우리가 아까 다뤘던 공손도 그래서 생기는 거예요.
예. 예.
그냥 아버지 훅 떠나면 되는데 그 직장도 훅 떠나면 저 선배 안 만나도 되는데.
아니요. 어 왜 그러세요? <laughs> 우리 대부분이 그렇게 못 살아요.
아니 아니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
<laughs> 네.
나머지에 우리가 지금 감정들을 많이 다뤄왔잖아요. 그 많은 감정들은 바로 이 미움이나 사랑 사이가 교차되면서 사생아적으로 생기는 감정이에요. 진짜 건강한 사람은 이런, 이런 식으로 살아요. 어머 이것이 마음에 안 드네? 그럼 떠나. 이것이 좋네? 그러면 있으면 돼.
음.
심플해요. 근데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싫은데도 있, 있어. 어, 좋은데도 떠나요.
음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가 사십팔 가지의 감정을 다루지만 어떤 하나의 아주 강력한 극단을 하나 보는 거예요. 이 미움이라는 것들을. 그래서 이제 어 이게 짧지만 정의는 이제 슬픈 거죠, 사실은. 왜냐하면 미움이라는 감정이 왜 슬프냐면 외적 원인의 관념을 동반하는 슬픔이잖아요. 밉다, 나한테 슬픔을 준다 하면 떠나면 돼. 근데 못 떠나고 있기 때문에 슬픔이 생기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사실 인간의 기, 인간의 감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기쁨. 좋으면 있는 거. 그런데 이 미움이 어떻게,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 밉다라는 건 부부가 서로 막 미워하는 게 있지. 이혼을 못해서. 그냥 헤어지면 돼. <laughs> 그런데 계속 있는 거예요. 계속. 계속 슬퍼. 걔 보면 슬프고 또 슬프고 또 슬프고 삼십 년 슬프고 한 명이 죽어야 끝나요.
아이고.
그러니까 이 밉다라는 거는 그런 거예요. 밉다라는, 아, 나는 저 인간이 징글징글 싫다라고 얘기를 했었을 땐, 아, 진짜 인생을, 인생을 그렇게처럼 일단은 좀먹는 것 같은 거죠. 자, 요런 느낌의 소설이 뭐냐면은.